안녕하세요. 지응입니다. 일단 오늘 영상은 로블록스라는 게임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일단 이 로블록스 아이디는 아마 딱 보시면은 제 이름으로 돼 있지만 동생이 쓰고 있는 아이디예요. 그래서 아마 친구 추가는 와도 못 받을 거고 꽉 차 있어요. 네, 그래서 친구 추가는 안 되고 잠시 제가 동생의 아이디를, 사실 내 아이디지만 빌려 쓰는 그런 계정이라서 여기에 친구 추가 걸지 마세요. 조만간 새로 이제 만들면 그때 닉네임 알려드릴게요. 일단 오늘 해볼 로블록스 맵은 하우스타이쿤? 맞아. 하우스 타이쿤이라는 어, 어, 맵이래, 맵이라고 해야 되나? 게임이래요. 로블록스 하우스타이쿤. 제가 또 타이쿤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타이쿤 종류만 찾다 보니까 이게 좀 위쪽에 있길래 해보려고요. 일단 딱 봐도 집을 꾸미는 것 같으니까 딱 봐도 이거 돈 버는 기계잖아, 이거. 내가 다 알지. 거의 조금 뭐라 해야 되지? 타이쿤충이어가지고 옛날에 타이쿤 진짜 많이 해봤거든요. 근데 요즘 보니까 와, 타이쿤이 더 많이 있더라고. 근데 이거 뭐 나오는 거야, 이거? 뭐 이상한데 음식, 음식인가? 제가 아직 코가 막혀있기 때문에 이해 좀 해주세요. 뭐 접시 같은데? 이거, 이거 뭔지 좀 아시, 아는 사람? 뭐 이상, 이상한 걸로 돈 번다, 얘. <laughs> 아, 그, 캐릭터가, 아, 캐릭터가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 뭐지, 이거? 뭐지? 어? 얘 저 햄버거 닮았는데? 접시랑 햄버거 파나봐. 얼. 나 이 집을 제가, 어, 깜짝이야. 헉! 와, 저 차 대박이네. 부자라고 지금 티내고 다니는 거냐? 안 가? 와, 이거는 뭐지? 아, 업그레이드. 야, 저, 야, 저거 한 입 먹은 햄버거 아니야? 야, 먹던 햄버거인데? 무슨 이상한 냄비에 먹던 햄버거를 팔아. 야, 개꿀이네. 세 번째 거.
뭐야. 얘도 먹다 남은 햄버거 버리네. 와. 어, 오지 말라고, 너. 이거 어떡하지? 이거 때리는 법 없나, 이거? 이거 뭐 때리는 키 있지 않아요? 저 이거 옛날에 알았는데. 피브이피. 어이씨. 너 이놈 자식. 피브이피. 어! 아이씨. 와, 근육돼지한테 죽었다. 으이씨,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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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버는 게 조금 이상해. 차라리 사탕으로 해주지. 이상한 냄비 그릇에다가 먹다 남은 햄버거를 판다니까? 아이고, 주인 조금 이상해. 정신이 없나봐. 어? 잠깐만, 얘는 좀 정상적인 햄버거다. 오. 아, 역시 먹다 남은 햄버거 이거 에반데. 아닌가? 먹다 남은 게 아닌가? 그냥 저거 자국인가? 아, 아, 자꾸 왜 우리 땅에 와, 얘. 돈 내줄 것도 아니면서. 왜? 아, 아, 알 것 같아. 어떻게 이거. 인사를 해달라는 거야. 나한테 관심을 받고 싶어서. 일단 저는 이 집을 오늘 완성시킬 거기 때문에 바쁘게 움직이겠습니다. 중간중간에 장면을 스킵할 수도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아직 감기가 덜 나았다 보니까 코를 먹는 장면이 나올 것 같아서 그 장면은 제가 좀 더러우니까 스킵해버릴게요. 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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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짤이, 짤짤이. 오케이. 이 짤짤이로 돈 버는, 아, 부족하다. 아, 이거 남의 기계도 여기 내 땅, 어, 잠시만. 저걸 먹으면 돈이 들어오잖아. 아니, 남의 기계도 내 땅에서 들리니까. 됐고. 이거 뭐야, 이거 돈 아니야, 이거? 옛날에 무슨 빌딩 키우는 거 했었을 때 이거 있던데. 일단 이거는 제가 먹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미안하지만 로블록스 소리를 껐습니다. 저작권이 걸릴 것 같아서. 먼저 돈 버는 기계 먼저 싹 다 업그레이드 하고 그대로 집을 꾸미자. 이십오 케이?
우와. 해변가에 한번 놀러 갔다 와볼까? 수영복? 비키니? 얘 죽이면 주나? 어? 어, 야. 아, 이건 아니지! 아야, 이건 아니지! 아야, 이건 아니지! 어, 이거. 나 여잔데. 야, 이게 뭐야? 꽃미남 됐어, 머리카락도. 어, 이거 좀 에바지. 야, 이거 진짜 에바지. 아, 이거, 이거 진짜 에바지. 어, 아, 죽어야겠어요. 어, 야, 이건 아니지. 어떻게 남자가 될 수가 있어. 갑자기 훅 살쪘다니까? 어, 좀 잔인했어. 어, 좀 내가 보기에 징그러웠어. <laughs> 어, 캐릭터 미안해. 소리 한번 켜볼까? 오케이. 이 정도면 뭐 들을만 하니까. 야, 근데 이거 좀 많이 모아야 될 것 같다. 아주 그냥 햄버거 가게를 차렸어. 금방 벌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마지막인가? 짜잔! 이야, 그릇에 먹다 남은 햄버거에 정상적인 햄버거가 몇 개 없어. 거의 다 띵까먹은 햄버거들이야. 뒤통수가 파였어. 자세히 보세요, 여러분. 아니면 햄버거에 얼굴이 있는 건가? 이건 캡처해서 봐야 돼. 너무 빨라서 안 보여. 십팔만 원으로 이해하고. 어, 벽이 생겼어. 뭐야, 이거. 아, 이거 먼저 하지 말걸. 헷갈리게 시리. 아, 뭐 먼저 해야 되냐? 이거 근데 집 맞아? 무슨 가게 같지? 백이십만 원. 아니, 십이만 원. 박물관에 있는 거 같지? 상상력이 좀 풍부한가? 어, 아, 아, 나 어떻게, 아이, 괜히 막았어. 야, 돌아다녀야 돼, 이제. 어, 야, 문이 어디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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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문이구나. 아, 회색이라서 몰랐어. 오, 헉, 뭐야, 이게? 나 집에서 사탕수수도 키워. 밖에 있는 거 먼저 하고. 와, 진짜 사탕수수 키우네. 아니면 그냥 장식용인가? 그럴 수도 있겠다. 이 집이 얼마나 넓으려나? 아, 힘들어. 의자만 했던데 힘들다. 팔이 더 힘들어 보이는데?
자세 유연해. 허리 아니었어, 얘. 거북목도 아니야, 신기하게. 부럽다. 저는 컴퓨터 게임을 많이 해서 살짝 거북목 같거든요. 컴퓨터 살짝 많이 해서 거북목이에요, 저는. 조금. 모르겠어, 근데 자세히. 뭐야. 야, 너 십만 원이나 썼는데 뭐에 쓴 건지 모르겠어. 어떡하지? 어? 이거 돈 버는 거 아니야? 아, 뭐만 하면 돈 버는 기계로 보이지? 돈 버는 건 밖에 있어. 착각하지 말라고. 얘는 장식품이야. 맞지? 와, 근데 집 되게 좋다. 제가 최근에요. 이제 막 저도 이제 곧 있으면 성인이고 학교도 다녀야 돼서 독립을 하려고 집을 알아봤다요? 와, 근데 원룸으로, 솔직히 원룸으로 좀 알아보긴 했는데, 와, 무슨? 집이 완전 콩알만 하거든요? 와, 근데 강남이다 보니까, 서울 강남이다 보니까 땅값이, 아니, 땅값이래. 그 뭐야, 집값이 더럽게 비싼 거야. 아우, 이럴 바에 그냥 집에 살지. 그래서 막 고시원 같은 데 보면은 싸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알아보고 있는데, 와, 뭔가 부엌을 같이 쓰자니 내 음식들이 털릴 것 같고, 아, 개인 냉장고가 있으면 뭐해. 내가 모르고 공용 냉장고에 넣어놨는데 내 음식 누가 먹으면 어떡해. 생각에 막 끔찍해. 아껴두려고 막 먹, 어? 아껴두는 건 아니지만 먹다 남은 거 내가 좀 이따 먹어야지 이러고 넣어놨는데 다른 사람이 먹으면 어떡해. 주방 문제도 있고. 또 뭐가 문제지? 아, 방이 너무 좁아. 친구들이 집들이 하러 집에 왔는데 그냥 서 있다 갈 것 같아. 그 정도로 진짜 적더라고. 서서 이야기하고 앉을 땐 침대밖에 없고 의자고 나발이고 다 같이 침대에 일렬로 앉아가지고 이야기할 것 같아. 그러니까 우리 집도 이만했으면 좋겠다, 솔직히. 소원이 없지. 와, 얘 운동하는 거 봐. 이 집 업그레이드 다 하면은 저는 끝나는 거예요, 게임이. 근데 언제 끝날지 모르겠어.
업그레이드 다 할 수 있는 거 맞겠지? 님들 그리고 그 저 저번 주 영상 고- <laughs> 영상 올렸잖아요. 아, 그 댓글에 소중한 시청자분께서 감기 걸릴 때랑 일반일 때랑 목소리가 그대로라고 하시는데 이 영상을 보면요 절대 그렇지 않다고 생각할 거예요. 왜냐면은 말할 때마다 뭔가 코에서 아, 제발 코 좀 풀었으면 좋겠다 하는 목소리가 지금 나갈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코가 막혀서 발음이 안 되니까. 지금도 안 되니까. 깐, 깐. 어쨌든 저는 감기가 걸린 게 확실하고 병원약 진짜 먹어야 하지만 다 먹었어요. 그래서 이제 또 병원을 가야 되는데 가면 또 엉덩이 주사 맞아야 되고 그게 무섭네. 감기 잘 낫는 약 없나? 안 걸리는 약이랑? 그거만 있으면 맨날 먹을 수 있겠다. 네 개 했어, 네 개. 어, 깜짝이야. 누구세요? 네 개면 많이 한 거지 뭐. 다시 가서 이제 벌면 돼, 돈을. 아이고, 더 기다립시다. 왜 오셨대? 아, 나랑 소통 좀 하고 있자. What are you doing? Your name is... 뭐야? 나 쌩까였어. <laughs> 저 쌩까였어요, 님들. 어떡해. 다시 이번에 오까지 모아보도록 하겠습니다.